안녕하세요. 윤부동산입니다. 대구 수성동 1가 수성1지구 재개발 사업지가 있습니다. 그 재개발 사업의 시공사로 DL이앤씨가 선정이 되었습니다. 총 6,183억 원 규모의 재개발 사업 수주를 DL이앤씨가 했다고 합니다. 자, 수성1지구 재개발 정비사업조합은 27일 대구 그랜드호텔에서 시공사 선정총회를 열고 DL이앤씨를 시공사로 선정했다. 전체 조합은 1460명 중 1062명이 참석을 했답니다. 신천 동로 306번지 일대 10만 6,410제곱미터, 한 3만 평가량 되겠죠. 굉장히 넓은 부지가 되겠습니다. 지하 3층, 지상 33층 규모 22개 동 1901가구 규모의 공동주택을 건설합니다. 그러니까 한 400여 가구 정도는 일반 분양이 되겠네요. 수성 1지구 인근에는 대구 지하철 3호선 대봉교역, 동성초, 신명여중, 남상고 등이 있고요. 지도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지금 현재 수성아파트가 위치한 이 지역이 되겠죠. 뒤에는 신세계타운 930세대가 있고요. 신천을 마주해서 이천동하고 마주보고 있는 지역이죠. 이 지역에서 지금 수성동 삼익맨션 100세대, 오래된 단지죠. 요 지역에 지금 1900세대 재개발 사업이 진행이 되면서 DL이앤씨가 들어오는데 브랜드는 아직 확정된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아크로가 들어올지 아니면 이 편한 세상이 들어올지 뭐 지켜봐야 되겠죠. 어쨌든 수성동 1가 지금 요 자리, 요 위치가 재개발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DL이앤씨가 수주를 하게 되었다라는 소식이었습니다.